음, 한우 육회는 그냥 대충 뭐 간만 하면 맛있죠. 시켜먹는 혼술TV 눙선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Hi hi. 자, 오늘은 육회 한 접시라는 곳에서 육회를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. 요기요로 주문을 했고요. 우리 동네에는 배달료 천사백 원, 그리고 육회 가격은 이백 그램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아, 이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딱 왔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랑 제가 콩립스 준비했고요. 자, 일단 오늘 같이 먹을 술 페어링스! 따라란 따라란 딴 쿵짝짝 아락스! 보리맛 나는 정통주 보리아락스 한 잔 먹고, 자, 일단 한잔 하시죠. 짠짠스! 아, 자, 일단 육회는 양이 많아 보이질 않죠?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일단 그냥 그대로. 음, 한우 육회는 그냥 대충 뭐 간만 하면 맛있죠. 아, 일단 뭐 가하지 않은 양념 맛이고요. 참기름 맛 많이 나고 약간 간장 맛, 고추장 베이스는 아니고, 음, 괜찮네요. 일단 요 같이 온 계란 노른자 잘 섞어가지고 배 무순이랑 이렇게 찝어가지고 이렇게 음, 맛있네요. 부드럽고 몇 번 안 씹었는데 녹아 없어지네요. 일단 싱싱한 것 같고요. 냄새 안 나고, 아, 술안주 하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김치랑 채소 절임들 또 한잔하고 짠짠스! 아, 좋다스! 무순이랑 배 듬뿍 해가지고 듬뿍. 음, 맛있네. 요새 하-, 뭐 수입산 육회 쓰는 집도 있거든요. 확실히 국내산이 맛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희 비장의 무기 콩립스. 콩립에다가 육회를 올리고, 자, 이런 느낌으로. 음. 아, 아, 좋다스. 자, 그러면 콩립 쌈 하나 싸놓고 한 잔. 짠짠스.
아, 좋다스. 음. 곁들일 거 막 치즈나 쌈, 쌈이라도 뭐 뭔가 좀 줬으면 좋겠는데 딱 이렇게 먹으니까 조금 서운하긴 합니다. 그래도 맛은 있네. 자, 그러면 막잔하고, 자, 그럼 막잔하겠습니다. 짠짠스. 아, 좋다스. 자, 오늘은 육회 한 접시에서 육회 시켜 먹어봤는데요. 아, 솔직히 이만 오천 원짜리 딱 시켰을 때 이 첫 비주얼은 조금 당황스러운데 맛은 있습니다. 그래도 한우고, 어, 신선한 고기 쓰는 것 같고 냄새도 안 나니까 또 술안주에는 육회 좋지 않습니까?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괜찮았으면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끝!